하나 더 있습니다. 요 학생 질문 대답하고요. 대통령이 되는 방법이 있겠습니까? 그 대통령이 되는 방법이 나중에 커서 커서 그 뭐 훌륭한 사람이 되는 방법, 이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대통령이 다 훌륭한 건 아니지만, 예를 들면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커서, 그죠? 훌륭한 사람이 되는 사람, 되는 방법, 이거하고 같대요, 그죠? 그게 누가 훌륭한, 누, 어떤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냐? 여기 가면 또 얘기가 대답이 복잡해져요. 말하자면 큰 벼슬 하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냐, 돈을 많이 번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냐, 남보다 이름을 많이 날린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냐, 아니면 그 사람이 살면서 그 사람이 있어서 이웃 사람이 전부 다 행복해진 그런 삶을 산 사람이 행복한 거냐, 아, 훌륭한 거냐, 다 있거든요. 그죠? 이 중에서 어느 것이 기본적인 거냐, 거냐. 남에게 훌, 우리가 훌륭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훌륭한, 우리가 훌륭한 사람이 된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 포함되는 사람 중에는 그 사람의 존재가 평생 남한테 해코지만 된 사람들도 없지는 않습니다. 존재 자체가 그 해코지가 된 사람이 있어요. 옛날에 한때 우리 어릴 때에는요, 위인전 책 안에 징기스칸도 들어있었고요. 물론 지금도 나폴레옹이 들어있을걸요? 네. 나폴레옹이 들어있는데 나폴레옹이 진짜 훌륭한 사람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많은 논란이 있을 수 있거든요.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훌륭한 사람들이죠. 대처 여사, 대처 여사 훌륭한 사람이죠. 어떻습니까? 대처 여사 때문에 영국에서 골병 든 사람 셌거든요. 전 세계에서 골병 든 사람 셌거든요. 레이건 대통령 때문에 미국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에서 골병 든 사람이 셌거든요. 이게 뭐, 이게 어려운 것입니다. 지금 미국의 부시 대통령 아주 훌륭하신 분이죠. 근데, 근데 이 양반 때문에 골병 든 사람도 또 셌거든요.
지금 형국
학생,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는가?
너무 좀 어렵.
그래서 훌륭한 사람이 된다라고 했을 때 훌륭한 사람이 되는 방법, 아, 대통령이 되는 방법은 우리가 훌륭한 사람이 된다는 그 목표를 가지고 가는 것과 같은 길을 가는 것인데, 내가 권하고 싶은 것은, 예? 내가 권하고 싶은 것은
대답을 해야지.
누가 훌륭한 사람이냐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그거부터 먼저 우리가 좀 어린이들 많거든요. 그죠? 또 어머니들이 어린이들, 어린이들을 키우지 않습니까? 누가 훌륭한 사람인지에 대해서 우리 함께 한번 좀 생각해 보고, 그 다음에 훌륭한 사람이 되는 방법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해보자. 어떨까요? 괜찮지요? 네. 여러분 살기 힘들, 살기 힘들죠? 고달프고 힘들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밥을 못 먹습니까? 밥 못, 밥을 못 먹습니까? 아니죠? 옷, 옷이 없습니까? 헐벗었, 헐벗, 헐벗었습니까? 내가 집은 못 물어보겠네. 집, 집이 없습니까?
예. 집이 없습니다.
예. 그래도 새 집은 있지요? 예, 새 집은 있습니다. 내 집은 아니지만 새 집은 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여기 계신 뭐 어르신들 마찬가지로 삼십 년 전, 아니 사십 년 전과 지금을 비교하면, 또는 오십 년 전과 지금을 비교하면 고달프다, 살기 힘든다, 이게 얘기가 성립이 안 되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맞아요. 네.
얘기가 성립이 안 됩니다. 저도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고, 지금 이 나라에서 성공한 많은 사람들도 같은 말을 합니다. 그때 그 시절, 막 지난날 개구리 올챙이 때 생각해봐. 불행해, 고달퍼, 힘들어. 야, 마 우리 클 때는. 예. 저도 이제 성공했거든요. 성공한 사람입니다. 요 집에서 나가지고 초등학교 이 학년까지 여기 살다가 동네 안에서 내리막으로 이사 두 번 하고 오르막으로 이사 두 번 하고, 그 다음 청와대, 청와대까지 세들어 살다가 세도 안 내고 살다가 여기까지, 이 집까지 왔는데, 이 집, 이 집이 노방공 아닙니까? 출세했지요? 출세한 사람은 고달프, 오늘 고달프다고 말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야, 뭐가 고달퍼? 우리 어린 시절 생각해보면, 우리, 우리 크던 시절 생각해보면, 야, 요새 호강에 바쳤다, 호강에. 맞죠?
네.
그런데 어쩐지 여러분 기분이 안 좋지요? 그래도. 뭐냐, 이거죠? 뭐냐? 이겁니다. 격차입니다. 격차. 관계입니다. 관계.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 사이에 누구는 어떻고 누구는 어떻고 하는 것이 인간의 행복에 아주 중요한 조건입니다. 어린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영철이가 또는 철수가 어쩌고 이것부터가 인간은 이 행복의 조건이거든요. 그것은 수양으로 극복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이 이 인간의 삶의 방식이 유전자 정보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그 유전자 안에는 항상 남의 공격을 막아내고 때로는 남을 공격해서 이겨야 되는 경쟁의 유전자가 들어있습니다. 그렇죠. 경쟁의 유전자가 인간의 삶을 보장하는 내부적 장치입니다. 경쟁의 유전자가 없으면 사람이 못 살거든요. 왜냐하면 경쟁심이 없으니까 못 살아요. 그 경쟁의 유전자가 모든 생물체에 있듯이 인간에게도 있어서 있는데 이 경쟁의 유전자가 인간의 생각을 지배하게 되면은 쟤보다 저놈보다 항상 그렇게 스스로를 비교하면서 경쟁하게 돼 있어요. 이것은 하느님이 만들어 놓은 섭리이기 때문에 인간이 바꿀, 바꿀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관리 가능하지만 하느님도 이걸 어쩔 수 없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경쟁의 유전자가 있기 때문에 남과 나를 비교하게 돼 있습니다. 비교하면서 불행을 느끼는 것이거든요. 더 작은 집에 사는 아이는 큰 집에 사는 아이한테 끼가 죽습니다. 지난번에 어떤 아이가 여기 와가지고 할아버지, 음, <laughs> 예. 몇 평, 이 집이 몇 평이에요? 그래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저놈이 신문에서 뭘, 방송이나 신문에서 못 볼 걸 봤구나. 못 볼 걸 보고 나를 의심하고 지금 몇 평이구나 물었구나. 그래서 아마 그런 거 묻는 거 아니야. 그러고 대답을 안 했는데 들어가면, 들어가는데 우리 비서가 저 친구가 해운대에서 온 아이입니다. 해운대 아파트 단지에서 온 아이래. 그러니까 나를 뭘, 나한테 무슨 그, 저, 너 집 몇 평이야, 아방궁이냐 이런 뜻이 아니고 집 크다 좋다 이러니까 몇 평이냐가 머릿속에 떠오른 겁니다.
네, 아이들은.
그죠? 네. 그래서 이 요새 자라나는 아이들한테도 집의 평수가, 평수가 친구들 사이에 은, 은연중에 경쟁의 요소이고 뽐낼 수 있는 요소이고, 그래서 몇 평수가 큰 집에 사는 아이는 어깨 딱 펴고 살고 평수가 작은 아이는 이렇게 갖고 눈치를 조금씩 조금씩 보는 그 친구 집에 가서 약간 기죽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행복의 조건이기 때문에 부득이
부모가 만들어가는 거니까. 어른들이 애들을.
그런 것이죠. 그래서 불행한 겁니다.